이게 저거죠. 예콩이 아이템을 드디어 구했고요. 물총 전투를 위해서 아이템을 전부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예콩이가 학교 끝나고 오면은 한번 착용을 해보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무조건 100% 예콩이 피해 다닐 것 같아요. 화이팅!
아빠 들고 있는 게 뭐야?
어?
들고 있는 거.
뭐 이거?
응.
이거 예주 거. 너 내일
이거 물총? 어.
물총 전투한 다음에 물총 전쟁한 다음에.
어. <laughs>
어?
아빠, 아빠.
왜? 그래서 아빠가 물총 준비했지.
나 물총 일본에서 샀잖아.
아이, 그런 거 말고, 야, 그런 걸로 어떻게 승리를 하나요? 너 들어봐. 들어봐. 아니, 이거 빼보라고. 물총 빼보라고. 어? 뭐.
에? 이게 뭐야?
<laughs> 물총. 어?
이게 물총.
이 정도는 돼야지. 응? 봐봐.
이거보다 더 큰데?
봐봐, 여기 물, 이 두 발 나가는 거. 아빠 이거 제일 큰 거 구해왔어.
에이.
일단 집에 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지 않나요?
아, 지금 테스트해보자.
<laughs> 이 정도는 돼야지 이 물총 전쟁에서 이길 수 있어요.
헐.
예?
헐.
<laughs> 진짜 커. <laughs>
왜 이렇게 커? 아빠 나에 비해 너무 큰 거 아니야?
아니, 이 정도는 돼야지. 어?
아니, 나에 비해 너무 크다고!
이기지. 이 정도는 돼야지. 어? 다 물총 할 때 너를 다 피해갈 거 아니야. <laughs> 그치?
아니? 이게 뭐냐고.
이야. <laughs> 엄청 커. 일어서 봐, 일어서 봐. 물을 여기다가 채워서 이게 물통인 거야.
응.
지금 초록색 이게 다 물통이야. <laughs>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이렇게 어깨 받침.
어깨 받침, 여기 어깨 받치면. 아, 근데 <laughs> 보자. 길이 좀 보자, 길이 좀.
아, 나 이렇게 하고 싶어.
야, 와, 딱인데. 어?
나 이렇게 하고 싶어.
<laughs> 그렇게 해도 돼. 이 정도는 돼야지.
아, 나 이렇게.
두 발짜리야, 두 발, 두 발씩. 그리고 두 발씩 나가는 거고.
응.
그리고 예주야, 아, 기다려봐.
시범. 응?
또 그것만 필요하지 않아요. 자, 물총을, 어?
응.
물총을 공격당했다. 그럼 뭐가 필요해?
방패.
그렇지.
에이, 이게 뭐냐고!
그렇지. 자, 방패가 필요합니다. 네?
아, 이게 뭐냐고, 이게.
자, 방패가 필요합니다.
아빠, 잠시만, 잠시만.
완벽하지 않나요?
이게 뭐야? 아, 이건 근데 두 손에.
방패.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좋아.
아, 아빠 이게 뭐냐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laughs> 뭐긴 뭐야. 다 너를 위해서 준비한 건데. 일어서 봐. 자. 그렇지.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응.
그렇지. 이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쏜다. 쉬 하면 그럼 물 이거 막고 이렇게 막고, 막고 그 다시 공격.
응.
물 쏜다. 쉬. <laughs> 어때? 어? 이거 근데 이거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요?
아, 그래, 그래. 테스트, 테스트.
네.
나 지금 물총 몇 개냐? 3개야.
자, 물총 테스트.
자, 이거를 열어서 물을 담아줘. 이거를 열어서 안 들어가!
좋아, 좋아. 에이, 진짜. 일단 테스트 이 정도만 담고 잠가주세요.
잠시만.
자, 여기도 벽에다가 쏴봐. 눌러. 꽉 눌러. 꽉 눌러. 이게 뭐야, 이거?
누가 실수하는 소린데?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어? 덩치는 산만한데? 잠깐만. 이거를 누르지 봐봐. 이거 누르지 봐봐. 이거를 먼저 펌프질을 먼저 해봐.
응.
눌러! 좀 약한데, 이거?
누가 쉬하는 소리.
이거 뭐야, 이거? 잘못 샀나?
저거 좀 약한 것 같은데? 아, 산만해.
생각보다 약한데? 크기는 엄청 큰데 덩치는 진짜 산만한데 왜 이렇게 뭐 나가는 거는 진짜 뭐 찔찔 나가, 이거? 어? 큰일 났네.
이거 한번 해보자.
그러면 이거랑 그거랑 테스트를 해보고 더 센 걸로 가져가야 돼.
응. 응.
방패는 꼭 챙겨야 돼. 알겠지? 저 방패. 어? 지금 덩그러니 나 있지만 아주.
아빠.
기존에 들고 가려고 했던 그 커비 물총. 자, 뭐가 더 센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세? 어? 왜 이렇게 세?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아, 뭐야, 이거?
괜히 그치?
아, 이거 뭐야? 뭐 갖고 갈 거야?
나 이거.
<laughs> 네, 알았어. 두 개 다 갖고 가면 어때?
응.
어? 이거랑 차고, 어? 이거 물 다 떨어지면 이거 빨리 해갖고 하면 되지.
알았어.
그치? 그렇게 하면 되겠지?
응.
어, 오케이. 내일 꼭 필승하길 바라겠습니다. 야, 이거 되게 세다, 이거. 이 커위 물총 짱인데, 이거?
아빠 이게 뭐냐고. 이렇게 생긴 게 왼쪽 두 개에다가 이거 방패까지.
물을 막기 위해서 방패. 그리고 이제 두 개 이렇게 필요하지 않나요?
아니야.
이거를 해야지 너를 다 피해간단 말이야.
아빠 도저히 창피해서 방패는 안 될 것 같아.
어? 아니, 방패 안 될 것 같아? 아, 이거 방패가 필요한데, 이거 물 막으려면? 어? 물 막으려면 방패가 진짜 필요하다고요.
아니라고요. 아, 그래 이것도 너무 부끄러워.
아, 뭐.
이게 뭔데 이게. 이거 너무 부끄럽다고.
야, 이거 없어서 못해요, 이거. 어? 너
아, 나 이것만 할래.
물총이라도 하나 챙겨가면 안 되냐, 이거?
안 돼.
아. 오늘의 전략이 있나요?
그냥 앞을 보고 쏜다. 앞 보면 그냥 막 쏴요.
엄청 공격당하고 오는 거 아닌가요?
<laughs>
저 수영복 입고 가는 애들도 있어. 뭐야?
어디? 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면서 one step, two step 밟아가면서 물총 날아오는 거 피하란 말이야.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이게 뭐냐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이게 필요해요. 네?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필요하다니까요.
아니고요, 이게 비해, 이거. 아, 아빠 그거 가져왔어?
갖고 왔지.
아, 진짜!
뭐야, 벌써 시작했어?
지금 몇 시인데?
10시부터 한다 그러지 않았어?
응.
봐봐, 저렇게 막 큰 물총 갖고 오는 애들도 많잖아. 야, 이거 갖고, 이걸 할 걸 하라고! 뭐야, 왜 이렇게 다 젖었어? 어? 공격당한 거야? 어?
아빠, 나도 물총 한 번만 빌려줘.
대박.
나 이거까지 다 빌렸어.
헐. 대박. 이게 필요하지?
응.
어? 자.
한 번만 써볼게.
자. 바꿔주겠습니다.
자, 아빠 여기.
자.
나의 커피. 에, 무거워.
<laughs> 두 손으로 해야지. 그렇지.
감히 나를 해?
뭐? 쏘라고! 쏘라고! 아니, <laughs> 뭐야 이거 물 왜 여기까지밖에 안 나가? <laughs> 물총 뭐야 이거?
아빠 물총 다른 거 당장 사와. 뭐야 이게. 이게 뭐냐고 이게.
처참하네요. 처참해요. 네?
아,
다 젖었네.
약간 너무 추워가지고 쭈그리고 있었잖아.
다 젖었어. <laughs> 공격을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도 이거 버릴 그 커비 물총은 좀 세던데.
아니 물총 세다고 애들 대박대박 했거든? 근데 내가 못 사가지고. <laughs>
다 <laughs> 젖었어 진짜. 다음에 물총을 엄청 좋은 거 하나 사야겠어.
응. 아 진짜 오늘. 아 그만 사.
아니 그거는 아빠가 산 거는 무슨 덩치만 크고 뭐 물총이 찔끔찔끔 나가냐?
응.
진짜 웃기더라. 아, 잘못 샀어.
버러커피가 더 많이 나와.
아.
버러커피.